안녕하세요. 오늘 팝콘뉴스 인터뷰 시간에는 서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이 시대에 살아있는 양심 김경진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근 의원님께서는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 당연에 카풀의 운영 중단 행정명령 발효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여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주요 이슈들에 묻힐 수도 있는데 굳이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 당일에 발표하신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신지.
그 직전에 두 번째로 택시 기사님이 분신 사망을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하루라도 늦추게 되면 기사님들 마음이 조금 더 좀 격앙이 돼서 혹여 다른 사고가 나지 않을까 하는 좀 걱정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좀 빨리 이 얘기를 좀 해줘야겠다.
네네.
그리고 기사님들 보고 더 이상 그런 불행한 사태는 좀 안 생겼으면 좋겠다. 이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신년 기자회견 날임에도 불구하고 부득불 메시지를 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최근 국민들의 이제 편의 제공을 위해서 카풀 서비스를 허용해야 한다는 여론이 상당히 지배적이에요.
네. 네, 네.
네, 의원님께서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문제가 뭐냐면 다들 조금씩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지금도 택시 업계에서도 보통의 일반적인 카풀에 대해서는 아무런 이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던 대로 카풀을 해라 라는 건데, 다만 택시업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반대하는 카풀은 뭐냐면 카카오 모빌리티가 하겠다고 하는 카풀 중개, 요거는 법에 정해진 합법적이고 정상적인 형태의 카풀이 아니고, 카카오 모빌리티가 하고자 하는 카풀은 사실은 이건 택시 유상운송이다. 택시다. 그래서 이거는 법에도 위반되는 행위고 해서는 안 되는 건데 자꾸 하려고 하니까, 억지로 하려고 하니까 이제 저희가 그 점을 지적을 했던 거고요.
음,
그러니까 출퇴근 시간에 직장인들끼리 정상적으로 가는 경로에 같이 비슷한 경로로 가는 사람들 태우고 가고, 요게 기름값 정도 실비를 주고받는 형태의 카풀은 택시 기사님들도 이견이 없고 저도 반대가 없고 법에도 허용된다고 쓰여 있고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네. 네.
근데 이 카카오 모빌리티가 하겠다고 하는 카풀은 뭐냐면 직장인 출퇴근하고 상관없이 첫째는 24시간 내내 하겠다.
두 번째는 출근길, 퇴근길하고 상관없이 아무 경로나 뺑 돌아서 하는 카풀을 하겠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금을 정해진 코스에 따라서 이게 일정한 단위 기준으로 카카오가 매긴 그 단위 기준으로 해서 요금을 받겠다. 그러니까 기름값만 받는 것이 아니고 택시 메타기처럼 일정한 거리 비율에 따라서 요금을 받겠다. 그리고 네 번째는 그 받는 요금의 20%를 카카오 모빌리티가 수수료로 가져가겠다. 이런 형태의 카풀이거든요. 이거는 말만 카풀이지 사실은 법적으로는 금지하고 있는 자가용 유상 운송 행위이고, 이걸 가지고 카카오가 20%씩 수수료를 받아가면서 불법적인 행위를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반대를 하고, 이건 법에도 위반되는 행위고 공익적인 어떤 교통질서도 마비시키는 행위이기 때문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라고 저희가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부가 카풀 서비스를 4차 산업혁명 또는 공유경제라고 주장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 위원으로서 이제 여당이나 정부의 주장이 타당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저는 타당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령 카풀이 무슨 새로운 기술입니까?
아니죠. 네.
1970년대에도 카풀이 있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근데 다만 이제 어플을 통해서 서로 사람들을 조금 좀 중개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무슨 신기술이라고 할 수 있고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할 수 있는 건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자율주행 자동차나 인공지능이나 아니면 굉장히 신소재 기능이 기술이 개발이 됐다든지, 아니면 얼마 전 항우연에서 이제 한 300km 날아가는 액체 발사체 우리가 시험 발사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런 것은 분명한 새로운 기술들이거든요. 수소로 돌아가는 전기 자동차, 이런 건 신기술이죠. 전기 자동차의 배터리 시간이 기존의 4시간에서 20시간으로 그냥 확 지속 운행 시간이 늘었다. 이건 신기술이죠. 근데 카풀은 지금 현재 보통 우리가 몰고 다니는 휘발유 가솔린 자동차나 아니면 가스 자동차나 어떤 그냥 보통의 자동차를 가지고 사람들을 태우고 가는데, 다만 카카오 모빌리티가 앱으로 중개를 하겠다고 하는데, 이런 건 4차 산업혁명이 아니죠.
네.
그건 억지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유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끼리 나눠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서로가 서로 간에 좀 남는 자원을 이렇게 빌려주고 받음으로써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상생의 길이 공유인데, 이거는 카카오 모빌리티가 법적으로도 인정이 안 되는 자가용 유상운송 행위를 하면서 한 번 할 때마다 20%씩의 수수료를 가져가는 거거든요. 가령 우리가 복덕방에서 집 중개할 때 수수료 20% 가져갑니까?
아니죠. 네.
아니잖아요. 누가 어디에 뭐 있다고 알려주는데, 어떤 정보 알려주는데 20% 수수료 가져갑니까? 있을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결국은 이건 카카오 모빌리티가 불법 행위를 하면서 그 수수료를 20%나 어마어마하게 가져가는 사실은 공유 경제가 아니고 약탈 경제인 거죠.
약탈 경제.
예. 그래서 저는 참 정부에 대해서 의아한 게, 정부가 우리가 신용카드 수수료를 이제 낮춤으로써 소상공인들, 영세 자영업자들을 편히 장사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줬다라고 정부에서 자랑을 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낮췄다고 하는 것이 신용카드 수수료 1.5%를 1%로, 2.20%를 1.5%, 뭐 1.8%, 그러니까 0.2%, 0.5% 낮추는 것을 가지고 굉장히 크게 낮추고 서민들에게 도움을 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세상에 카카오 모빌리티는 앱으로 불법적인 행위를 매치시켜주고 20%를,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이건.
네. 네.
가령 이제 가정법적인 얘기로 이 어플을 개발하고 이 어플에 사람들을 가입자를 유치시켜서 뭔가 매칭을 조금 편리하게 한 측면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걸 20%씩이나 수수료를 가져가는 것이 과연 정당한 것인가? 보통 우리가 이제 급여를 한 300만 원 정도 평균적으로 받아가지 않습니까? 300만 원에 20%면 60만 원. 60만 원이 거저 그냥 들어가는 거거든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배달앱도 중간에서 어플 통해서 중개 한번 해주고 적게는 15%, 많게는 30%까지 가져가거든요.
네, 네.
이게 과연 정당한가? 저는 집에서 제 아들 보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너 절대 배달앱 통해서 주문하지 마라. 10,000원을 네가 결제를 해주면 중간에 그 어플 회사에서 1,500원에서 3,000원을 가져간다. 그러면 그 가게 주인은 10,000원짜리 팔고 실은 7,000원에 파는 거다. 그럼 7,000원에서 종업원들 급여 주고 세금 내고 뭐 하고 원부자재 사고 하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가지고 이 어플 하나 만들고 3,000원씩 가져간다? 이건 정부가 4차 산업혁명도 아니거니와 혁신도 아니거니와 가사 혁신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최소한 서로 간에 공생할 수 있는, 서로 나눌 수 있는 이런 철학적인 기반을 가지고 이런 어플들이 운영이 돼야 되는데 무조건 이건 사람들 약탈하는 거거든요.
음.
아니 그래서 법에서도 보면 사람들 왜 헤드헌터라든지 이게 인력 알선 같은 경우 직업안정법에 보면 수수료 제한이 있어요. 받는 급여의 몇 퍼센트. 그렇지 않습니까? 부동산 중개수수료도 각 시도의 조례로서 몇 퍼센트를 넘지 못하게 상한이 돼 있어요, 보면.
근데 카드 같은 경우 정부에서 정말 노력해서 1.5%까지 낮췄다. 근데 20%, 30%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거든요. 사실은 이제 소속 상임위가 과학기술 상임위예요. 과학기술 상임위인데 국회의원이 된 첫 해부터 이 혁신경제, 창조경제를 주창하는 업체들이 하고 있는 것이 너무 약탈적인 이윤 취득행위에 몰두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잘못된 거다. 이건 국가 전체적으로 혁신이라고 할 수도 없을 뿐더러 약간의 혁신이 들어간 걸 가지고 이렇게 많은 이윤 추구의 도구가 돼서는 안 된다.
네.
그러면 우리가 모두 플랫폼 경제의 노예가 된다라는 얘기를 지속적으로 해왔거든요. 근데 그와 같은 연장선상에서 사실은 이번에 카카오 모빌리티의 카풀의 문제점이 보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사실 택시기사를 하려면 일단 일반 택시기사는 3년 내지 5년 정도 무사고 사고가 단 한 번도 없어야 일반 택시기사를 할 수가 있고요. 개인 택시기사를 하려면 10년 동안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어야만 개인 택시기사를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벌써 사고가 한 서너 번. <laughs> 개인 택시기사 못해요. 저는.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근데 일반 카풀 운전자들은 이런 제한이 없거든요. 사고 경력 안 봅니다. 아예. 그다음에 두 번째, 개인 택시 기사님들은 일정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해서 건강검진 결과표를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일반 카풀러들 그거 안 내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세 번째, 택시 기사님들은 범죄 경력 조회를 해서 음주운전이 있다든지 그 전에 어떤 범죄를 저질렀다든지 이러면 택시 면허 자체가 안 나와요. 근데 카풀 운전사들은 보통 자가용 기사들이기 때문에 이런 범죄 있었는지 없었는지 아무도 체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택시가 물론 이제 불친절하고 여러 가지 이제 좀 뭐랄까 골라 승객 골라 태우고 뭐 단거리는 안 가려고 하고 이런 문제점은 있지만 큰 틀에서 택시 제도가 어느 정도 정비가 돼 있고 잘 돼 있는 건데 이 카카오가 하겠다는 카풀이 전면적으로 도입되면 누가 정식으로 택시 기사 하겠습니까? 그냥 카풀 한다고 하는 그 명목으로 실질적으로 택시 운전을 하고 다니는 거죠. 그러면 정상적인 택시는 다 망하고 나중에는 카풀 명칭만 붙인 자가용 택시들만 남게 될 거예요.
네.
그럼 그 세상에 오면 전과자도 할 수 있고 건강 나쁜 사람도 할 수 있고 사고 많은 사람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세상들이 되는데 이거는 지금의 택시 제도 하에서 생겼던 문제점, 우리 보통 국민들의 불편한 점보다도 훨씬 불편한 결과가 결과적으로 생기게 될 거예요. 근데 지금은 국민들이 그걸 모르세요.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지.
네.
당장의 택시의 불편함만 보고 카풀 쪽으로 넘어가자고 하는데 실은 카풀이 보편화됐을 때는 그런 문제점이 만연화될 수 있는 거죠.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국토부가 택시 업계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활용하라는 문건을 만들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자 국토부는 사실 무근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네.
사실 유무를 떠나서 최근 국토부 관계자가 친절하게 카풀 보험 적용이 된다는 유권 해석을 내놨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일단은 국토부 장관 빨리 좀 정치적인 책임을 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카풀 자체가, 카카오가 주장하는 카풀 자체가 불법인데도 합법인 것처럼 법으로 단속을 안 하지 않습니까?
네.
고발 조치 안 취하지 않습니까? 단속 조치 안 취하지 않습니까? 그것만 해도 직무유기고, 두 번째는 그 국토부 과장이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던 합법적인 카풀이 있거든요. 출퇴근 시에 같은 경로를 가던 사람이 이렇게 같이 카풀을 하고 그때 다만 기름값 정도 주는 이런 카풀의 경우에는 당연히 종합보험이 적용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지금 카카오가 하고자 하는 이 카풀, 그러니까 출퇴근 경로하고 상관없이 자기 멋대로 다니고 아무데나 다니고, 그 다음에 돈도 카카오가 정해진 이 요금 체계에 따라서 돈을 받고 수수료를 떼는 이 카풀은 100% 불법이고 100% 유상 운송이기 때문에 보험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보험 처리를 안 해줍니다. 종합보험 처리가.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가령 이 유상 운송 같은 경우는 보험료가 굉장히 비싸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가용 같은 경우는 종합보험 보험료를 1년에 한 대략 한 50에서 한 70만 원 정도 요 사이에서 이제 사고 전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요 정도 납부를 하거든요.
네.
근데 택시 기사님처럼 아예 영업으로 이제 이 차를 운송하고 손님을 태우고 다닐 때는 종합보험 보험료가 연간 한 300만 원 정도 됩니다. 보험료를 50만 원 내는 사람하고 300만 원 내는 사람하고 보험이 이 커버해 주는 영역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 영역의 근본적인 차이는 50만 원짜리는 자가용 운전사고 자기 스스로 또는 자기 가족 그리고 같은 직장 동료들의 보통의 합법적인 카풀 이런 경우에만 지금 보상 처리를 해준다는 거고, 택시는 돈 받고 누구나 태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험료가 6배나 비싼 거거든요.
네.
근데 카카오 카풀은 돈을 받고 유상운송을 하는데 자가용 보험료에 기준해서 보험 처리를 한다? 보험회사에서 해주겠어요?
안 해주죠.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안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국토부 과장이 그런 얘기를 했다면 사실은 그 양반은 국민들에 대해서 속이는 발언을 한 것이거나 아니면 본인이 보험법에 대해서 아무런 지식이 없는 무지한 사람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거죠.
네.
아니면 정부에서 카풀을 하려고 하니 정말로 그냥 그런 헛된 주장을 한 거죠.
네. 이런 일련의 상황을 보더라도 카카오 카풀 강행에 정부와 집권 여당이 직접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다는 의혹이 좀 엿보이는데요.
네, 네.
대통령께서는 신년 기자회견에서 능동적이지 못한 전통 산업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내시며 카풀 문제를 거론한 것도 예사롭지 않은 모습이셨어요.
네.
열악한 택시 산업, 제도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능동적이지 못한 업계의 문제일까요?
두루두루 모든 게 다 결합돼 있다라고 봐야죠.
종합적인 문제라는 말씀이시죠?
종합적인 문제죠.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제 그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카카오 카풀이 원래 지금 카카오 택시의 서브 메뉴로 들어가 있던 거 아니에요, 보면.
네.
근데 요거를 최소한 그 카카오 택시나 뭐 이런 부분들을 실은 정부에서 예산을 좀 투자를 해가지고 똑같은 플랫폼을 개발을 하거나 아니면 카카오로부터 정식적으로 매수를 해서 이걸 국가 재정으로 이걸 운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 기반 시설 SOC라고 하는 것은 정부가 제공을 해야 된다. 국방, 치안, 항만, 도로, 공항은 정부가 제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보면.
그렇죠.
네, 근데 이 항만, 도로, 공항을 꼭 물리적인 존재로만 생각을 할 필요는 없고, 이 프로그램 운영체제 플랫폼처럼 수없이 많은 대중들이 운영하는, 그리고 택시 산업이라고 하는 많은 교통 관계자들이 연결되어 있는 이런 중요한 공익적인 사업에서는 국가 예산을 투입해야 된다고 봐요.
네.
그래서 카카오 택시 플랫폼, 이런 또 SK 택시 플랫폼 이런 부분들은 국가가 이미 이제 지금까지 개발사들이 있으니까 이 개발사들에게 예산으로 돈을 몇십억이건 뭐 몇백억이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국가가 인수해 와서 여기서 국가가 직접 운용을 하든지 아니면 택시 운송조합에게 이걸 맡겨서 택시 운송조합에서 자율적으로 운용을 하도록 하든지 아니면 차라리 1년에 뭐 이 운용 요금을 한 20, 30억 정도 뭐 한 50억 책정을 해갖고 카카오에 주면서 이건 공익적인 목적으로 니들이 비영리로 최소한의 실비만 받고 운영을 하게 하든지 이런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가 잠정적으로 카풀 서비스 중단을 주장하고 나왔어요.
네, 네,
택시업계도 심사숙고 끝에 조건을 걸고 사회적 대타협 기구에 참여를 한다고 이제 밝히면서 금일 사회적 대타협 기구의 출범식을 가졌어요.
네,
그간의 관례들을 되돌아봤을 때 칼자루는 입법 행정기관이 갖고 있는데 택시업계의 사회적 대타협기구 참여가 독이 될지 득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의원님께서는 이걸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요?
그러니까 득이 될지 독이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대타협기구에 참여한 건 잘했다고 봐요. 만약에 참여를 안 하고 계속해서 싸움이 진행됐다면 이제 국민들 여론도 있고 이래서 조금 여론 악화의 소지도 있고 혹여 또 택시 기사님들 중에 또 다른 또 불상사 우려도 있고 저는 이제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잠정적으로 해소가 돼서 다행이고, 근데 다만 이게 이제 대타협기구의 전제가 지금 현재 카카오 모빌리티가 하고 있는 카풀을 법 개정 없이 그대로 하겠다. 이런 부분이 전제가 된다면 이건 대타협기구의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현재 이미 카카오 모빌리티는 불법인 상태에서 불법을 중개했기 때문에 이건 형사처벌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가령 아침 출근 시간, 그러니까 뭐 6시부터 9시까지, 그 다음에 저녁 퇴근 시간, 저녁 5시부터 저녁 8시까지 이렇게 시간을 제한하는 법이 만들어져서 그때부터 뭐 카카오 모빌리티가 지금 카카오 모빌리티가 하던 그런 방식으로 시간 제한 범위 내에서 딱 하겠다. 뭐 그런 경우는 법이 개정이 되면 그건 가능하겠죠. 근데 현행법 상태에서 카카오 모빌리티가 주장하는 이런 유상 운송행위는 100% 불법이기 때문에 이건 절대 해서는 안 되고 사회적 대타협 기구가 그렇게 가서도 안 돼요. 프랑스 같은 경우도 카풀 중개가 카카오 모빌리티 카풀 중개 비슷한 앱이 있는데 거기는 우리 카카오처럼 뭐 일정 거리마다 돈을 받는 게 아니고 가령 50km를 가면 딱 한 3유로에서 5유로 정도 받는 거래요.
네.
말 그대로 정말 기름값 실비만 받는 그런 중개이기 때문에 카풀을 하겠다고 하는 운전자들, 카카오 측 표현으로 하면 크루들이 사실상 지원자가 거의 없는 상태래요.
네네. 네.
그건 자기가 정말 사회에 공헌하는, 봉사하는 이런 마음으로, 원래 카풀 제도가 그런 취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만 하는 것이어서 기존의 택시 업계에서는 큰 어떤 경제적인 피해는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회적 대타협 기구에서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고, 또 한 가지가 지금 카카오 모빌리티하고 유사한 업체가 지금 두 군데 있거든요. 거기는 이제 규모가 적다 보니까 사실은 주목의 대상이 안 되는데 그 부분도 이 대타협 기구에서 정리를 해야 돼요.
네. 음.
정리해서 거기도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내리든지 아니면 검찰에 의해서 수사하고 처벌할 수 있도록 하든 정리를 해야 되고, 또 한 가지가 이제 대형 합승 차량 이렇게 뭐 운전사하고 차량을 동시에 대여해 준다고 하는 무슨 쏘카 뭐 이런 부분도 사실은 그것도 또 하나의 일종의 자가용 유상 운송 행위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거기서 법으로 좀 정리할 수 있는 합의가 좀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대타협기구에 참여한 거는 저는 잘했다고 보고 유의미한 결과들이 좀 도출됐으면 좋겠고 택시 기사님들의 생존권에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분들이 하루에 뭐 열 몇 시간씩 일하는데 최저임금 비슷한 정도의 임금을 받고 있는 것이어서 우리가 이분들에 대해서 좀 애잔한 마음을 가져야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새해 들어서 위장 난민, 또 black consumer 등과 관련한 각계각층의 현안과 관련해서 연달아 발의를 이어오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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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올해 개인적으로 지향하시는 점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저는 상임위가 이제 과학기술 상임위다 보니까 국가 전체의 과학기술 발전에 대해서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최근에 인공지능이 전 세계적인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산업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반 기술이 인공지능 기술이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 기술이 대한민국 사회에 얼마만큼 빠른 스피드로 보편화될 수 있느냐. 그래서 이제 제가 상임위에서 이제 그 부분 좀 노력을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양자통신, 양자암호 이런 이제 최첨단 기술을 우리가 얼마만큼 기초기술을 발전시키느냐에 따라서 이 기초기술이 제대로 만들어져야 응용기술이 나오고 이걸 가지고 대한민국의 긴 먹거리, 장기적인 먹거리를 삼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의정활동의 역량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팝콘뉴스 진심 토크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자유발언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2019년이 밝았습니다. 벌써 한 20일 정도가 지났는데요. 국민 여러분들께서 연초에 마음먹었던 일 꼭 이루고 성취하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 김경진도 대한민국을 위해서 또 우리 국가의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의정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